일단 이 신필름을 김정일이가 어느 정도로 이제 파격적으로 대우해 주냐면 우리 옥류관 다 알지 않습니까? 옥류관.
어.
냉면, 냉면.
옥류관 이 차선 바로 차선 앞에 두 개 아파트가 있는데 항일 빨치산 아파트였어요.
아, 나
김일성이가 나랑 같이 빨치산했던 사람들을 살게 했던 집이에요.
어.
여기에 이제 후에 옆 빨치산 사람들을 다른 데로 이사시키면서 김정일이가 일 호 영화를 만드는 백두산 창작단을 들여앉힙니다. 일 호 배우 하면 김일성이 역할하는 사람, 김일성이 부인 역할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하는
어.
일 호 배우.
백두산 창작단을 앉혔는데 이걸 또 싹 드러내고 여기다 신필름 앉히라, 여기다 신필름 앉히라.
와, 일 호 배우를 다 밀었어?
그 자리에 신필름이 들어가는
일 호 배우가
대단해, 대단해.
그렇죠.
일 호 배우를 미루는
그러니까 여기에 북한 사람들은 그냥 신필름 하면 그 어떻게 완지도 모르고 내용은 다 몰라도 정말 장군님으로부터 최고의 배려, 최고의 믿음, 최고의 사랑을 받는 신필름이다.
네.
이런 대우를 받으면서 영화를 만들죠.
김성민 대표님 살던 곳이 가까웠어요, 거기랑?
그 빨치산 아파트 옆에 외교부 아파트가 있었고 두 개.
네.
그 옆에 작가 아파트가 있었는데 제가 여기서 살았습니다.
그러면 보셨어요, 신 감독님?
어.
보셨어요, 신 감독님?
봤죠?
오, 진짜 말해본 적 있으십니까, 대화?
제가 직접 원고도 드려봤던 적.
와, 이거 너무 신기하다. 북한에서 막
아, 북한의 모든 작가들은 신필름에 가서 글 써보는 게 소원이었고요.
자, 어떻게 된 거예요?
시나리오 작가들은. 그리고 저는 그때 당시에 인민군 문예창작실에서 시나리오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시나리오, 북한 모든 문학 생도들은 신상옥 한번 뵙는 거, 작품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 거.
그렇죠.
근데 신상옥이 어디 있고 신필름이 어디 있는지 누가 알아요, 북한 사람?
모르지.
다 모르지. 저는 해, 행운아였죠.
옆 동네 사니까.
저희 옆 동네니까.
네.
그 지나갈 때마다 야, 한번 혹시 안 나오나 안 나오나 하는데 못 봤어요, 진짜로. 그러다가 어느 날 우연히 봤는데 그 신필름 바로 앞에 이제 그 유보도가 잔디밭이 있는데 음. 거기에 이제 앉아 계시더라고요.
음.
얼굴을 알고 계셨고?
난 당연히 알지.
어.
당연히 아니까. 음. 일부러 돌아가서 이제 거수경례를 딱 하고 인민군대 하사가 참인한데 거수경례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렇지. 어, 그렇겠죠.
없어야 돼요.
어.
근데 딱 하고 지나갔어요. 그 얼마나 인상적으로 바뀌었어요.
아, 일부러.
그래. 또 인사드릴게. 근데 그 시간이 대체로 다섯 시부터 여섯 시 정도였는데 자관 제가 한 달 정도는 가면서 인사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서로 이제 남죠.
머릿속에 남기려고.
당연히 남죠.
어.
그리고 좀 봐주십시오. 문화 공부하고 있습니다. 놓고 가세요. 그래서 놓고 가고 한 달 동안 또 꾸준히 다니면서 인사만 했어요. 그리고 한 달쯤 돼서 지나가는데 잠깐 오라고 그래서 어, 김 선생 하고 옆에서 이제 부르니까 제 거 가지고 오더라고.
어.
전 정말 그 흥분하고 떨리고 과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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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가슴을 안고.
아, 그렇지.
재밌다고 했을 것 같아.
네, 그랬을 것 같아서 지금 선생님 했는데.
마음에 드니까 부른 거지.
네.
뭐래요?
근데 아니, 아니었어?
대단하세요?
대답은
아니었어?
아니야, 불렀는데.
시나리오에
빨리, 빨리 얘기해줘, 정말.
영화 나온 거 아니에요?
야, 여기서 광고 나가는 거 아니야?
시나리오에 전 정말 그 흥분하고 떨리고 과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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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가슴을 안고.
아, 그렇지.
재밌다고 했을 것 같아.
네, 그랬을 것 같아서 지금 선생님 했는데.
마음에 드니까 부른 거지.
에이비씨도 안 돼 있네요. 에이비씨도 안 돼 있네요.
아이고, 차라리 부르질 말지.
두 달을 인사했는데. 야, 에이비씨.
에이비씨라는 표현을 썼습니까, 정확히?
예, 에이비씨도 안 돼 있네요. 저는 에이비씨가 뭔지 사실 전 러시아를 배웠고 그렇게 문학적으로 말한 줄도 몰랐지만
그렇지.
러시아로 에이비씨가 뭔가요?
영어를 안 배우니까.
아베 또.
아.
예, 그러니까 러시아를 그런 모욕적인 말은 몰랐지만 어쨌든 생각으로 이런 어, 좋지 않은 말이다.
좋지 않은 말이다. 아, 미제의 말이지.
그래가지고 또 끝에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뭐 김세련 작가도 있는데 소개해 줄까요?
네.
그래서 내가 그냥 아니요 하고 가지고 그냥 정말 도망, 도망쳤어요.
아니요, 그랬어.